로고스 4월 성찬예배를 준비하는 금요일 말씀묵상 디모데전서 1장 8절과 11절. 우리가 알기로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 사용하면 선한 것입니다. 건전한 교훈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선포할 임무를 맡았습니다. 아멘. 목회자에게 가장 큰 숙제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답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이야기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목사라면 당연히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이 아니라 자기 생각, 자기의 가치관, 처세술, 성공론 등을 가르치고 있는 목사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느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 이것을 느껴야 합니다. 목회자의 가장 큰 숙제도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파악하려고 주어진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쏟아 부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생각, 자기의 주장, 자기의 설교가 하나님의 뜻과 어울리는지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복음을 이미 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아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이제는 깊은 고민과 기도를 드립시다. 4월 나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꼭 하고 싶은 것들을 정하시고 그것을 놓고 기도합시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어울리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